안녕하세요, 영숙 아줌마예요. 오늘은 오리 백숙을 할 건데요. 몸에 좋은 마늘을 듬뿍 넣고 맛있게 해보겠어요. 고기를 이제 씻을 건데요. 이 고기가 닭보다는 굉장히 억세고 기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있는 주인한테 이 목 부분에 있는 기름을 다 제거하고 이쪽에 있는 쓸데없는 살이 없는 이 끄트머리도 다 자르고 밑에 기름이 굉장히 많은 곳이잖아요. 여기가.
네.
여기도 아주 도려내 가지고 왔어요. 이제 집에 와서는 씻기만 하면 돼요.
오리 살 때 아예 제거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네네네. 씻을 때는 닭처럼 여기 지저분한 이물질이 있잖아요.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럴 때 손으로 대기 싫으면 이런 솔 하나 마련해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 지저분한 게 많이 나와요.
네. 오, 진짜네.
이런 데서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오리를 뜨거운 물에다 한번 삶아서 그 물을 버리고 다른 물을 잡아서 국을 끓일 거거든요. 그런데 이 국물에다가 소주를 한 컵 부어서 끓일게요. 저는 이게 인삼주 담아 놓은 게 있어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냄새가 없어진대요. 오리를 안 치고 불을 켤게요.
네.
일단 부르르 끓을 때까지 기다리겠어요. 한 5분이면 될 것 같아요.
센 불인가요?
네. 얘는 나만 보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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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을 버리고 저 새 물을 지금 옆에 끓이고 있는 걸로 볼게요. 물 버릴게요.
네, 조심하세요.
네. 오, 많이 나왔네, 더러운 거. 한번 씻을게요.
네.
오, 보도독 보도독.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마늘을 넣을게요.
네.
이만큼 넣을게요. 마늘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요.
네.
마늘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리고 마늘이 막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요. 이렇게 넣고, 대추는 뭐 있으니까 좀 넣고, 자, 솥에다 안 치고, 어이구, 담길 정도로 부으면 되겠어요.
오. 네.
딱 맞네요.
오.
끓여보니까 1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네.
됐습니다.
그럼 불 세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주 세게 해주고요. 끓기 시작하면 중간 불에다 놓으세요.
그리고 1시간 하면 되나요?
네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찔러봐야 돼요. 아, 이거는요, 아까 제가 아들이 오기 전에 미리 삶아놨어요. 네, 아직은 뜨거워요.
오, 완전 진국이네. 네.
그러면은
오, 완전 진국이네.
네, 아주 흐물흐물하게 됐네요. 어이구, 꺼냈어요.
오.
엎어지는 게 낫겠죠?
우와, 맛있겠다.
아, 이거는 이대로 둘러앉아서 뜯어 먹고요. 이 국물로 저는 죽을 끓이려고 해요.
네.
찹쌀과 녹두를 넣고 죽을 끓일게요.
네.
쌀은 이게 한 컵이에요.
네.
근데 너무 많나? 많진 않은 것 같죠? 녹두는 반 컵이에요.
네.
2시간씩 불렸어요. 국물을 붓겠어요.
네. 오, 맛있겠다, 이거.
쌀 반, 물 반 하면 될 것 같죠?
네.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이 물을 또 부으면 돼요.
네.
죽이 끓을 동안 같이 먹을 야채를 제가 겉절이를 할게요.
네.
파는 파 써는 기계가 없으니까 집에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해서 접어서 썰어요. 네, 그래서 저거 이거 해놨거든요.
음. 아, 그렇게.
네, 이렇게 여기 심이 들었어요.
네.
그거는 이제 빼놓고 양념에 딴 데다 쓰고, 네, 이렇게
반 접어서. 오. 어, 파채 이렇게 써는 거구나.
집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양파는 반 개만 쓸 건데요.
네.
이거 이제 찬물로 한번 매운맛을 빼가지고 그 다음에 무칠게요.
네.
조금 담가 놓기도 하는데 이렇게 굳이 담가 놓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오. 팔팔팔 끓고 있군.
대추가 왕대추가 돼버렸어. 저는 오늘 액젓을 안 넣고 간장만으로 할 거거든요.
네.
간장 2개 넣을게요. 2개 넣었어요.
네.
매실 2개 넣었어요.
네.
근데 다 넣어버릴래요. <laughs> 그 다음에 고춧가루예요.
네.
하나, 둘, 깨소금은 송송.
송송.
네, 참기름은 한 바퀴, 두 바퀴네.
한 바퀴.
마늘 다진 거 넣었어요.
네. 오, 색깔. 냄새 장난 아니다.
그래요? 아, 이것도 중간중간에 기름을 이렇게 걷어 주셔야 돼요.
네. 죽은 얼마나 끓여야 돼요?
거의 한 30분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아, 죽이 맛있게 다 됐어요.
오, 진짜 걸쭉하게 됐네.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소금 넣고 부추를 썰어 넣겠어요.
네.
몸에 좋은 부추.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이만큼씩.
중간중간 듬성듬성.
네, 1cm 정도.
네.
다 됐습니다.
네.
아, 오늘은 이렇게 마늘을 듬뿍 넣고 맛있는 오리백숙을 했어요. 그리고 같이 곁들일 파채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쉬운 요리니까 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엄마 이거 먹어봐도 돼?
먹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